안녕하십니까? 중간관리자 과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중간관리자 리더십 과정은 조직의 성장을 이끌고 팀을 효과적으로 이끌어가는 데 필요한 다양한 리더십 역량을 함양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중간관리자 리더십 과정의 개요입니다. 대상은 과장, 차장입니다. 적정한 학습 참여 인원은 20명 내외이며 시간은 고객의 요구에 맞추어 구성 가능합니다. 과정의 특징은 5개로 요약됩니다. 첫째, 실력 있는 중간관리자 육성입니다. 조직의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실력 있는 중간관리자를 육성합니다. 둘째, 팀 성과 극대화입니다. 팀의 효율성을 높이고 팀의 성과를 극대화합니다. 셋째, 소통 능력 강화입니다. 상사, 동료, 부하 직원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팀워크를 구축하고 조직의 목표 달성을 위한 협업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넷째, 리더십 역량 강화입니다. 다양한 리더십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리더십 역량을 강화합니다. 다섯째, 변화관리 능력 향상입니다. 조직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팀원들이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익힙니다. 중간관리자 리더십 과정의 과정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정 목표는 4개가 있습니다. 첫째, 중간관리자로서의 역할 정립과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둘째, 유능한 참모로서의 상사 보좌 리더십을 함양하는 것입니다. 셋째, 우호적 관계 관리를 위한 자기 실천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넷째, 후배의 성과 촉진을 위한 구체적 지원 요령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시간 구성과 학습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 방법은 강의, 실습, 토론 등으로 진행됩니다. 모듈 1의 주제는 리더십과 중간관리자 리더십입니다. 모듈 1에서는 리더십과 영향력, 리더십의 4차원, 리더십의 인사이드 아웃 법칙, 리더의 기본적 자질 5가지, 영향력과 영향력 넓히기, 영향력 결과, 상황 대응적 리더십 모형, 상사 보좌, 동료와 코워크, 부하 육성, 파트너십 등을 다룹니다. 모듈 2의 주제는 중간관리자 1. 셀프 리더십입니다. 모듈 2에서는 원칙 1. 스스로를 훌륭하게 지도하고 관리하라. 원칙 2. 나날이 발전하는 사람이 되라 를 다룹니다. 모듈 3의 주제는 중간관리자 2. 상사보좌 리더십입니다. 모듈 3에서는 원칙 3. 상사의 짐을 덜어주어라. 원칙 4. 남이 꺼려하는 일을 하라. 원칙 5. 좋은 관계를 형성하라. 꺼려하는 상사의 유형과 대처법 등을 다룹니다. 모듈 4의 주제는 중간관리자 3. 중간 하향 리더십입니다. 모듈 4에서는 원칙 6. 갈등을 관리하라. 원칙 7. 부하를 코칭하라를 다룹니다. 이상으로 중간관리자 리더십 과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관리자 리더십 과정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실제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기술을 습득하고 리더로서의 성장을 지원하는 교육 과정입니다. 본 과정을 통해 참여자들은 더욱 효과적인 중간관리자로 성장하고 조직의 성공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